우리가 ambassador 브이로그를 촬영을 해야 돼.
이거야? 지금 합격했거든?
맞아. 다른 친구들.
내 맘은 true true 날. 야, 니 폰 좀 선명하게 잘 나온다. 내 폰 왜 이래?
태영이도 인사할래?
내 폰 왜 이래? 왜 안 선명해? 아, 더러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인사할래? 어? 브이로그 찍고 있어.
안녕하세요.
아, 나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1학년 8반 5번 자, 미사과 원탑 김사입니다.
제
들어봐.
오케이.
아, 손 올리지 말라 했지, 미안해. 왜 존나 섹시한데 왜? 존나 섹시한데? 아, 야, 뭐 엉덩이 뭐야?
눈이 마주친 그날 Oh baby, 너의 눈동자에 취해 달빛에 비춰진 우리의 흩어진 잔상 너의 이야기에 취해 밤하늘의 별이 쏟아질 것만 같은 기분. Oh, oh, oh.